속쓰림은 위산과다, 엔오, 오히려 위산이 부족하다는 신호. 안녕, 아빠닥이야. 속이 쓰리면 위산이 너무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하고 바로 제산제부터 찾니? 속쓰림은 위산과다 때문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대부분의 경우 위산이 부족해서 생겨. 이게 바로 소화기관의 아이러니야. 위산은 음식물을 녹이고 세균을 죽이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 여러 문제가 생겨. 첫, 소화되지 않은 음식물은 가스를 만들고 위장을 더 오래 비정상적으로 팽창시켜. 이 압력 때문에 위의 밸브가 느슨해지면서 남아있던 소량의 위산마저도 역류하게 돼. 이게 바로 가슴이 쓰린 진짜 원인 중 하나야. 둘째, 더 심각한 문제가 있어. 바로 위산 분비가 줄어들면 위벽을 보호하는 뮤신의 분비도 함께 감소한다는 거야. 뮤신은 위산을 중화하고 위벽을 코팅하는 보호막인데 이 보호막이 얇아지면 적은 양의 위산에도 위벽이 쉽게 손상되어 위벽이 헐고 속이 쓰리게 되지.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핵심은 위의 자생 능력을 키우고 뮤신 분비를 돕는 거야. 첫째, 식사할 때 물을 많이 마시지 마라. 위산이 묽어지는 것을 막아야 해. 둘째, 음식은 잘게 씹고 천천히 먹어라. 셋째, 식사 후에는 바로 눕지 말고 최소 이 시간은 앉아있어 역류를 막아라. 오늘부터 속쓰림의 진짜 원인부터 잡아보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 오늘도 무탈하고 행복하길.